그 제 기억에는 팔십 년대에, 어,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한국 미술학생들 가운데서도 이브 탕귀 좋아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자, 이브 탕귀의 작품이고요. 어, Indefinite Divisibility, 그러니까 그 무한한, 무한정한 분할 가능성, 다소 좀 그 어려운 형이상학적 느낌을 주는 혹은 수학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에요. 자, 그 다음 이미지 볼게요. 어, 자, 요거는 독일어권 그 초현실주의 예술가들 가운데서 가장 그 중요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막스 에른스트라고 하는 작가의 작품이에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무서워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천진난만해 보이기도 하는, 그래서 어, 그런 작품이에요. 그 다음 작품 볼게요. 자, 요거는 달리의 작품이죠, 그죠? 자, 그 다음 작품 또 보겠습니다. 자, 요거 달리의 작품인데 제목이 자화상이에요. 자화상.
수영.
어, 베이컨이 축축 늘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런, 어, 모습인데 하여간 이거 제목을 자화상이라고 붙여놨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이건 역시 달리의 작품이고요. 자, 이 너무나 유명한 작품이죠, 그죠? 기억의 지속이라고 하는 어, 좀 기이한 제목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자, 요거는 마그리트라고 하는, 어, 작가의 작품이죠. 벨기에 출신의, 어, 그 예술가인데, 그 아마 철학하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예술가 중에 한 사람인 것 같아요. 마그리트에 관해서 글을 쓴 철학자들이 꽤 여러 명이 있습니다. 자, 이거 역시 마그리트의 작품이죠. 자, 이 작품도 너무나 유명한 작품이죠, 그죠?
네.
예. 이게 뭐죠? 파이프예요, 그죠? 근데 밑에 불어로 Ceci n'est pas une pipe라고 해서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라고 적어놨어요. 이제 요거를 미술하는 사람들은 미술을 아무리 프랑스, 어, 미-, 프랑스 말이 많아요. 미술 용어 중에 dépaysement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어, dépaysement 그냥 낯설게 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낯설게 하기. 그러니까 일상적이고 친근한 이미지인데 요거를, 요런 이미지를 사용을 하면서 어, 저게 왜 저런 식으로 이, 어, 그 해석이 되어야 하는 거지? 의아하게 만드는 그런 그 예술 기법을 dépaysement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파이프를 그려다 놓고서는 밑에다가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라고 또 써서, 어, 사람들로 하여금 많은 혼란을 느끼게 하는 그런 작품이죠, 그죠? 그 보통 그, 그 마그리트도 그런, 그런 식으로, 어, 설명을 하는데, 이미지일 뿐이지 파이프라고 하는 실제 대상이 아니라는 식의 설명을 해요. 어떻게 보면 너무나 뻔한 설명이에요. 뭐 이미지지 뭐. <laughs> 실제 파이프는 아니죠. 그죠? 근데 그 모든 그림 이미지는 단순한 이미지일 뿐이지 그 사람들이 사용하는 실제 물건과는 엄격하게 구분되어야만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걸 알려주는 뭐 그런 작품이라는 식으로 많이 설명을 하고 르네 마그리트도 그렇게 설명을 하는데 저는 약간 다르게 해석을 해요. 우리 그 하이데거 이야기 같이 나눈 적이 있잖아요. 그죠? 하이데거에 의하면 우리는 일상세계에서 삶을 영위하고 있는데 이 일상세계는 일을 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사, 세계이기 때문에 도구적 의미 연관이 지배하는 세계래요. 이거 생각해보면 또 그래요. 이거 보고서 우리 책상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책상은 사물 자체의 사물성을 드러내는 말이 아니라 그 쓰임새를 드러내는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책상은 단일한 다른 것들과 독립적인 그 객체처럼 파악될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에요. 책상이 책상이려면 책도 있어야 돼요. 공부라는 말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고, 그죠? 공부, 책, 연필, 만년필, 볼펜 등등의 필기도구들, 그죠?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책상이라는 말의 의미를 결정을 하는 거지, 책상이 혼자 독립적인 의미를 지닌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 연, 전체 의미 연관의 체계 안에서만 이 책상이 무엇인지 그 의미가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상세계는 일이 지배하는 세계, 이제 일을 해야만 하는 세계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도구적 의미 연관이, 그죠? 이, 일상세계를 지배하게 되는데, 이 파이프라고 하는 말도, 파이프라고 하는 말도 사실은 사물 자체의 사물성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사물 자체의 쓰임새를 드러내는 거죠. 그죠? 근데 사물은 사물일 뿐이지 우리에 의해서 이렇게 저렇게 쓰이기 위해서 거기 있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하이데거가 그 예술 작품론을 펼쳐내면서 예술 작품의 사물성이라고 하는 걸 굉장히 강조를 해요. 사물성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이 하이데거 해석을 따라가면 그 예술 작품의 작품성은, 아, 이, 이 신의 강의에서 이렇게 어려운 말씀 안 되는데, 그러니까 하여간 <laughs> 그 예술 작품의 작품성은 그 세계 개형, 이 세계가 우리에게 가능하게 하는, 그죠? 의미 연관의 전체성과의 관계 속에서 그 의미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예술작품의 의미는. 그러니까 세계 개방성과의 관계 속에서 그 작품의 의미가 이제 드러나게 되는 건데, 모든 예술작품은 동시에 사물성을 띠고 있는데 그 사물성 자체는 일상세계를 지배하는 이런저런 의미 연관하고 무관한 것으로서 자기 자신을 드러낸다고 해요. 자, 이해하셨죠? 그죠? 제가 전에 한번 은폐와 탈은폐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죠? 모든 말, 모든 현상은 하나의 존재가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는, 좀 어려운 말로 탈은폐하는 과정이에요. 근데 모든 탈은폐로서의 현상은 동시에 은폐야. 그것이 진정 무엇인지를 탈은폐된 의미가 도리어 가려버린단 말이야. 그죠? 그죠? 그런 관점에서 이걸 해석을 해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르네 마그리트의 의도가 어디 있든지 상관없, 작품의 의미는 뭐 감상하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해석할 수 있어요. 어떤 그 작가의 의도가 작품의 의미를 결정한다는 식의 사고방식은 뭐 시대착오적인 사고방식이에요. 누구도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오늘날에는. 르네 마그리트가 본래 어떤 의도로 이런 작품을 만들었든지 상관없이 우리가 하이데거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어, 그런 새로운 해석을 덧붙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다시 한번 하나의 이미지를 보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이름을 떠올려요. 이것은 파이프다라고 이름을 떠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 파이프라고 하는 그 이름은 이 사물의 쓰임새를 드러낼 뿐이지 이 사물이 진정 무엇인지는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사물의 사물성 자체는 철저하게 은폐된 채로 남아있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도구적 쓰임새, 일상세계를 지배하는 이런저런 의미 연관으로 환원될 수 없는 존재의 진실을 드러내는 그런 작품으로 이 작품을 해석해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 마타, 로베르토 마타라고 하는 어, 작가의 작품인데요. 어, 칠레 출신, 아, 칠레가 아니라, 아, 갑자기 헷갈리네. <laughs> 제가 어, 마, 로베르토 마타가 어, 제가 나중에 좀 더 연구를 한번 해보고 어, 알려드릴게요. 어, 이런 일이 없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제가 어, 마타라고 하는 작가의 작품인데, 그 하여간 한국에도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그, 그 마타 팬이 어, 적지 않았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작품, 그 키리코라고 하는 작가의 작품인데요. 그 초현실주의자로 분류가 되기도 하고 초현실주의의 선구자로 분류가 되기도 해요. 초현실주의를 좁게 정의를 하면 초현실주의자로 분류될 수 없는 그런 사람인데, 어쨌거나 많은 그 초현실주의, 초현실주의 예술가들이 이 키리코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키리코의 작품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 굉장히 좋아해요. 이렇게 키리코의 작품을 보면, 어, 저 사실 초현실주의를 설명하는 어떤 천편일률적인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런 천편일률적인 이야기들 가지고, 그 이야기들만 가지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깊이가 있는 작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 이야기를 한번 볼게요. 자, 요것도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막스 에른스트의 작품이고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